1. Start.
다시 만난 샤코님. 이번에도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해봅시다. <laughs> 응, 말하자마자 드랍. 아, 반격이 잘 안된다. 와, 이게 방어가 안 됐어? 너무 아쉬운데? 깡. 게이지가 없어요, 게이지가. 아, 이런 플랜이 다 계시구나. 이거 뭐 낙댐으로 알고 있는데? 일단 철나는 상황을 봅시다. 빠교가 있으니까 안 쓰셨네? 아, 그냥 무스 쓸걸. 아쉽다. 무스 썼으면 충분히 맞췄을 텐데. 아쉽네요. 다음 라운드에 이기면 되지. 아, 착지됐어! 이걸 또 맞았어! 오늘 좀 날이 아닌가? 그렇죠. 위로 구를 것 같았습니다. 실수가 너무 많아. 안 찼네? 맞다! <laughs> 키 바꿨지? 웅변키 바꿨는데 자꾸. 아, 드랍됐구나. 이런.
얼음신 게이지를 모으긴 모으는데 활용할 방법이나 타이밍을 찾기가 좀 어렵네. 아, 이게 안 닿았네? 기공사? 그렇죠. 뭐야, 방금 안 됐어? 아, Q 저 발차기 2타까지 맞고서 해야 되는데. 그렇지. 야, 나까지 드랍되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체크메이트 바꿔서 드랍시킬걸. 아이고. 한번 드랍 됩시다. 아, 무스 못 썼다. 얘 집중하면 쓸 수 있는데 원래. 에이, 아쉽다. 선타를 어떤 식으로 잡을까? 일단 얼음신 게이지 모으는 습관을 들여놓읍시다. 그렇지 않지! 이런! 댐. 아, 이거 공중 잘 잡지? 맞다. 아, 너무 아쉽다 이거. 짤짤이 콤보 꽤 아플 거예요. 아! 고기동 하려다가 실수했어. 아, 자꾸 실수한다. 어, 이거 안 됐어? 잠깐만, 큰일 났잖아.
바로 드랍 시키고, 이겼네? <laughs> 방금 국람에 3타 다 맞출 생각하면 안 됐다. 나 뇌정지 와서 3타까지 다 맞추는데 1타 맞추고 콩풀을 찌르던가 했어야 됐어. 빠릿빠릿하게 콤보를 넣는 습관을 들입시다. 아, 렉 걸렸어. <laughs> Bounding 콤보 실수 없이 잘하신다. 걸렸죠 이러면? 체크메이트 박으면 나까지 드랍되기 때문에 이건 참았고, 참기까지 정말 힘들었다. 아, 이거 아니라고! 이 바보야. 아, 실수했어. 당황해서. 어째서 그런 것을 노리신 겁니까, 휴먼. <laughs>